사실 박은빈 배우면 뭐 비타민, 에너지, 성역 이런 게 먼저 키워드로 떠오르는데 어떻게 이 세옥 역할에 박은빈 배우를 생각하셨나요?
뭐 모든 감독님들께서 그러시겠지만 어쨌든 대중들에게 보여지지 않은 모-, 배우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정말 큰 매력인데, 어, 바-, 이번 경우처럼 이렇게 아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역할을 박은빈 씨가 최종적으로 하, 해 주시겠다고 했을 때 사실 뭐 기대감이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기쁜 감정밖에 없었어요. 어, 어, 앞으로 이제 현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까에 대한 너무 큰 기대감밖에 없었고, 실제로 현장에서도 어, 모니터에서 박은빈 씨가 연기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실제로 그냥 아, 미쳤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미쳤네, 미쳤다라는 말을 많이 했었고, 얘 진짜 미친 거 아니야라는 <laughs> 생각까지 할 정도로. 근데 그게 뭐 어느 특별한 씬이나 앞부분 저희 뭐 일, 이 부 기자님께서 보시는 뭐 그런 것들에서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뒤로 갈수록 이제 그 감정의 정도가 점점 쌓아지고 폭발하면서 보여지는 모습들은 어, 좀 뭐랄까, 지-, 지금도 약간 목이 메이려고 하는데, 예, 그만큼 평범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좀 임팩트 있게 다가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런 믿음이 꼭 박은빈 배우여야만 했군요. 네. 한쪽 장갑을 끼는 포즈도 좋고요. 자, 함께 가봅니다. 정면을 봐주시죠.
전 선생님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.